안녕하세요. 트위터로 본 레이븐코인 뉴스. 오늘은 2021년 11월 12일 금요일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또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락이라고 하기엔 아직 7,800만원대의 높은 가격이지만 8,200만원대에서 순식간에 추락해버린 비트코인입니다. 모두가 비트코인 1억 간다에 의심을 가지지 않고 가지아를 외치고 있었던 시점에 발생한 하락입니다. 이 순간적인 하락으로 롱 포지션에 있던 많은 금액들이 청산됐다고 합니다. 역시 암호화폐는 변동성 그 자체입니다. 지금은 또 1억 간다는 사람들과 조정이 올 거라는 사람들이 생겨 혼란스러운 분위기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하락에 대해 그리 심각하지 않고 언제나 있었던 작은 조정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저 역시 자고 일어났더니 조금 떨어져 있었던 정도였기에 아주 푸근했습니다. 하지만 선물 거래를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끔찍했던 하락이 아니었나 싶어지네요. 강심장이 아니면 현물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이븐코인 역시 많이 하락한 모습입니다. 170원대에서 154원까지 떨어진 모습입니다. 자고 있는 동안 순간적으로 폭락한 모습도 보입니다. 역시 레이븐코인은 쉽게 오르는 코인이 아닙니다. 모두가 상승을 외치고 있을 때도 그 자리를 부동자세로 지키고 있는 모습이 아주 인상 깊었는데 하락할 때도 많이 하락하지 않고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오려는 모습입니다. 순간적으로 185 사토시까지 빠졌지만 누군가가 많은 물량을 받아내면서 다시 올라가는 레이븐코인입니다. 레이븐코인 차트를 보고 있으면 정말 누군가가 출발시키지 않고 꾹꾹 누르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 차트입니다. 아직 출발할 때가 아니니 기다려라, 이런 메시지가 강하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성격이 급하거나 불안한 분들이라면 절대 견디지 못하는 레이븐코인입니다. 다른 코인들이 출발할 때도 그 자리를 지킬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140원에서 150원대를 유지하려는 모습을 보면 저점은 확실하게 확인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곧 반감기가 있으니 가격 상승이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조금 기대해 볼 만한 두 달이 될 것 같네요. 반감기 때도 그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레이븐코인이어도 저는 기회라고 보고 차곡차곡 모을 생각입니다. 제가 선택한 코인이고 절대 후회는 없습니다. 모든 선택은 제가 했기 때문에 끝까지 레이븐코인을 믿고 가려고 합니다. 언젠가는 가치가 드러날 레이븐코인을 기대하며 오늘의 레이븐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블록체인 타이거님의 트윗입니다. 레이븐스타는 레이븐코인 블록체인을 사용한 다이아몬드 토큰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라는 레이븐코인 스타 트윗을 태그하며 진정한 거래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레이븐코인 블록체인을 활용하여 위변조가 불가능한 다이아몬드 토큰화 프로젝트 레이븐스타를 알리는 글입니다. 몇 달 전에 사무실을 구했다는 트윗을 본 것 같은데 정말 빠르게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긴 시간 동안 준비해온 프로젝트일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드네요. 레이븐스타를 알리는 트윗을 태그하며 레온도 글을 남겼습니다. 두바이 그룹이 레이븐코인 블록체인에 다이아몬드를 토큰화할 것이다. 이것은 여러 달 동안 진행되어 왔습니다. 다이아몬드, 레이븐코인.
이미 레이븐스타는 여러 달 동안 진행되어 왔었고 두바이 그룹이 토큰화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당연히 인도에서 진행되는 줄 알았는데 두바이라니 놀랍네요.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아랍에서 레이븐코인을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오일머니는 클래스부터가 다르기 때문에 아랍에 레이븐코인이 알려진다면 정말 순식간에 레이븐코인을 사들일 것 같습니다. 희망회로가 뿜어져 나옵니다. 인도, 아프리카를 걸쳐 아랍까지 레이븐코인을 알리고 있는 블록체인 타이거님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자산 토큰화의 불은 미국, 인도, 아랍에미리트, 모로코, 앙골라, 키프로스에서 시작되고 있다. 아무도 레이븐코인 홀더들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아무도 레이븐코인을 막을 수 없다. 오고 있어요. 라는 내용입니다. 미국, 인도, 아랍에미리트, 모로코, 앙골라, 키프로스에서 자산 토큰화가 시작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다른 나라들은 다 들어본 나라인데 키프로스는 처음 들어보네요. 검색해보니 인구 121만 터키 밑에 작은 나라입니다. 미국부터 키프로스까지 자산 토큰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말이 실감이 안 납니다. 핸드폰, 인터넷이 그랬듯이 몇 년 후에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 돼버린다면 좋겠네요. 당장 몇 년 안에는 큰 변화를 느끼기 어렵겠지만 서서히 토큰화가 우리 눈앞으로 다가온다면 정말 신기한 세상이 펼쳐질 것은 분명해 보이네요. 자산 토큰화 발행 플랫폼인 레이븐코인을 열심히 알리고 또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 여러 나라에서 일하고 있는 레이븐코이너들이 있는 한 레이븐코인을 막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반드시 올 토큰화된 시장에 레이븐코인이 중요한 역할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블록체인 배틀이 미국 시간 11월 11일 오후 4시에 진행됩니다. 레이븐코인, 아발란체. 하지만 제대로 된 상이 없다면 제대로 된 전투가 되지 못할 것이다. 우승자는 NFT weight belt를 블록체인으로 만들어 자랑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STO 마켓팀에서 레이븐코인 대 아발란체 가치평가 배틀을 진행합니다. 토론 형식으로 진행되며 개발자가 대표로 나와서 배틀을 합니다. 레이븐코인은 당연히 트론블랙님이 나옵니다. 우승자에게는 우승벨트 NFT가 주어진다고 하네요. 아발란체 처음 들어보는 코인인데 당연히 레이븐코인이 이기겠지 했는데 코인마켓캡에 검색해보니 시가총액이 무려 13위입니다. 엄청난 코인이었습니다. 시가총액이 22조 8천억 원으로 레이븐코인의 15배가 넘는 시가총액을 가진 아발란체 코인이었습니다. 저는 역시 코린인가 봅니다. 확실히 레이븐코인이 저평가된 코인인 건 분명해 보이네요. 시가총액이 10위까지 빠르게 올라와줬으면 좋겠네요. 레이븐코인이 토론에서 이기길 바라봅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코인마켓캡에서 POW 코인을 필터링하며 레이븐코인이 11위에 랭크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레이븐코인은 시가총액으로 92위에 랭크되지만 POW 코인들 중에는 시가총액 11위를 차지하는 코인입니다. POW 코인 중에는 ASIC 채굴이 가능한 코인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GPU 채굴로 봤을 때 레이븐코인은 수익률이 3등 안에 들어가는 코인입니다. 레이븐코인의 가격이 폭발적으로 올라간다면 3위까지는 무리 없이 올라갈 것이며 또 GPU 채굴 수익률은 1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채굴 수익이 좋은 코인은 가격 방어가 잘 될 뿐만 아니라 채굴자 커뮤니티라는 엄청난 홀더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 번의 큰 상승이 모든 판을 바꿀 수 있는 레이븐코인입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레이븐코인 검색 시 1위로 표기됩니다. 라는 글을 태그하며 레이븐코인이 나에게 얼마나 유익하고 재밌고 멋진지 아무에게도 말하지마. 네가 하면 모두가 그것을 채굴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구글에 2021년 채굴 가능한 crypto를 치면 레이븐코인이 채굴 top 코인으로 표시된다라는 트윗입니다. 저도 궁금해서 한번 쳐봤는데 이 트윗과 다르게 여섯 번째로 레이븐코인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채굴 코인을 치면 레이븐코인이 나오니 광고 효과는 좋을 것 같네요. 1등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지금 1등을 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채굴 수익을 위해서 레이븐코인이 올라야 하는 건 맞지만 내년에 저에게 목돈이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사실 조금만 더 100원대에 머물러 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올라도 좋고 내려도 좋습니다. 마음이 상당히 편한 레이븐 강홀더가 되었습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레이븐코인 블록체인의 자산 발행은 지난 몇 달 동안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사진을 봐도 자산 발행 개수가 상당히 급격하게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NFT의 발행 때문에 급격하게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레이븐코인의 자산 발행이 증가할수록 레이븐코인은 소각되어 사라집니다. 그럼 자연스레 가치는 높아지겠죠. 결국 레이븐코인의 사용 사례는 레이븐코인의 가치와 연결됩니다. 아주 긍정적인 차트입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레이븐코인이 NFT와 증권에서 작동하는 이유는 최근 유행 때문이 아니라 프로젝트가 첫날부터 이러한 사용 사례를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기 때문이다. 계획이 중요하다. 이것이 레이븐코인이 그러한 사용 사례에 잘 작용하는 이유입니다. 직접 해보세요. 라는 트윗입니다. 이 트윗에 나온 말처럼 레이븐코인은 최근 유행하는 NFT를 겨냥해 만든 것도 증권 토큰화 이슈가 여러 기사에서 언급되자 만든 것도 아닙니다. NFT, STO 개념조차 잘 알지 못할 때부터 철저하게 자산 발행에 초점을 맞춰 몇 년간 연구 끝에 2018년도에 나온 코인입니다. 물론 출시 당시에 비트코인처럼 공정하게 채굴로만 얻을 수 있게 설계했습니다. 이것이 레이븐코인입니다. 지금 안 간다고 안 좋은 코인은 아닙니다. 때를 기다리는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올 미래를 대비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장기 투자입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그것이 옳은 조치인지 잘 모르겠지만 나는 천천히 레이븐코인을 모으고 있다. 이더리움을 더 이상 채굴할 수 없을 때 채굴자들은 그들의 힘을 다른 코인으로 돌릴 것이고 레이븐코인은 선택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건 내기야 라는 트윗입니다. 그게 잘한 행동인지는 모르겠지만 레이븐코인을 모으고 있다. 이더리움이 POS로 전환되면 채굴을 못하게 되는 시점이 그리 멀지 않았기 때문에 채굴자들의 이동은 필수다. 나는 레이븐코인을 선택했다. 나는 베팅했다. 라는 말 같습니다. 이더리움 채굴자들의 이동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것을 이더리움 채굴자들과 사용자들이라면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수많은 이더리움 채굴자들 사이에서 레이븐코인이 언급되고 또 레이븐코인으로 옮겨온다면 파급력은 상당할 것 같아 보이네요. 결국 채굴자들은 수익률을 보고 움직이기 때문에 반감기 전까지 레이븐코인이 큰 상승을 해야만 많은 채굴자들의 유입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레이븐코인이 상승을 하기 시작하면 날개를 쫙쫙 펴고 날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채굴자들이 생기기 때문에 상당히 높게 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기대해 봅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이더리움 수수료 155달러, 원화 18만원. 레이븐코인 수수료 0.25센트, 원화 25원. 아직도 이더리움을 사용하며 자금을 송금하고 있습니까? 이런 이 구시가 라는 트윗에 만약 당신이 돈을 싫어한다면 이더리움을 사용해라. 현금을 낭비하고 힘들게 번 투자금을 버리는 것을 원치 않는다면 레이븐코인으로 해라 라고 말합니다. 이더리움의 가스비를 현실적으로 말해주는 트윗입니다. 18만원 정도입니다. 제 친구가 이더리움 가스비 때문에 staking을 못 풀고 있습니다. staking 보상을 받는데 가스비 18만원, staking을 푸는데 18만원, LP를 해제하는데 18만원, 이런 순서로 가스비가 나갑니다. 가스비는 각자 조금은 다르지만 요즘은 보통 14만원에서 20만원 사이로 나옵니다. 절대 소액으로는 이더리움을 이용할 수 없을 것 같아 보이네요. 배보다 배꼽이 큽니다. 이더리움의 POS 전환이 시급해 보입니다. 돈이 삭제되고 싶으면 이더리움을 사용해라 라는 말이 이해가 됩니다. 가스비로 50만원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로이드 코치의 첫 승을 기념하는 디지털 수집품인 NFT를 출시하게 되어 기쁩니다. 내일 오전 8시부터 10개의 기념 NFT 경매가 있을 예정인데 수익금은 UA 학생 운동선수에게 전달될 것입니다. 라는 트윗에 약 3년 전 저는 애리조나 투싼의 레이븐코인 토큰화라고 불리는 이 미친 씨앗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씨앗이 자란다. 계속 심어라. 라고 말합니다. 레이븐코인이 처음 나올 때부터 준비해온 프로젝트가 드디어 하나씩 드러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로이드 코치의 첫 승을 기념하는 디지털 NFT 경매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애리조나 운동팀의 NFT를 타임스퀘어에 광고도 했습니다. 애리조나 운동팀의 트윗 팔로워 수가 11만 명 정도이니 무시무시하네요. 경매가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으면 좋겠네요. 레이븐코인 역시 애리조나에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씨앗이 무럭무럭 자라 튼튼한 나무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 트윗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8일 동안 레이븐코인 크루즈를 타기 위해 마이애미로 향했습니다. 트론블랙과 몇몇 다른 레이븐 사람들이 그곳을 떠났다. 거기에 또 누가 올까요? 예, 네트워크에서 향후 전개 상황에 대한 좋은 영상과 토론을 받아보겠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벌써 11월 중순입니다. 작년 6월에 계획한 크루즈 레이븐코인 meetup이 벌써 다가왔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8일 동안 레이븐코인 크루즈를 타기 위해 마이애미로 가고 있고 트론블랙과 몇몇 다른 레이븐 사람들도 출발했다. 크루즈 안에서 얘기되는 내용은 영상을 만들어 올리겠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 트윗을 쓴 분은 채굴을 2013년도부터 해온 채굴 베테랑입니다. 이런 전문가에게 선택받은 코인이 레이븐코인입니다. 레이븐코인이 이더리움의 채굴 공백을 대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위기도 합니다. 레이븐코인의 가치를 높게 보고 이번 meetup에도 참여한 것으로 보이네요. 좋은 얘기가 오고 갔으면 좋겠네요. 채굴자들은 서로서로 정보를 주고받으니 좋은 소문이 금방 퍼져나갈 것 같네요. 하루 전 레이븐코인의 급 하락이 있었습니다. 하락 속에서 오히려 웃고 있는 강홀더분의 트윗을 마지막으로 올려드리면서 오늘의 레이븐코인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